재주소년의 여유라는 이 프로그램을, 공연 프로그램을 부여 자온길에서 해온 게 2022년부터예요. 2022년 작년 한 해 동안 매달 공연을 열었고 이 한옥 이 공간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어쿠스틱한 사운드의 공연 위주로 했습니다. 팬들과도 훨씬 가까운 자리에서 얘기를 나누는 그런 방구석 1열 한옥 콘서트였습니다. 작년 한 해 동안 쭉 공연을 이어오다가 2023년 올해가 되면서 올해도 할 수 있을까 하는 좀 망설임이 있었어요. 그런데 여름이 다가오고 어떤 인디씬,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바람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시즌2는 언제 시작하냐, 언제 다시 공연을 볼 수 있냐는 말씀도 주셔서 용기를 내게 됐고, 지난해 불렀던 <laughs> 친한 친구도 또 오는 경우도 있고요. 시즌2는 알차고 짧고 굵게 여름 한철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렇게 올해에도 재주소년의 우리가 부여로 떠나는 이유를 개최할 수 있었던 데에는 롯데리조트가 손을 잡아주어서 함께 하자고 하시고 이렇게 멀리 오는 아티스트들을 위한 숙박도 지원을 해주시고 해서 아티스트들을 꼬시는 데도 도움이 됐고요. 공연을 아주 힘차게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됐습니다. 숙박에 머무르시면서 공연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같이 많이 교감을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있는 숨겨진 바다 그곳에 있는 너를 잠시 지켜만 볼게.
창호지와 나무와 이렇게 전파되는 소리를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고요. 일반 공연장보다는 조금 불편하지만 새로운 경험이 될 겁니다. 네, 그럼 저는 인사말을 대신하고 그럼 제주소년 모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1, 2, 1, 2.
오랜만이라는 수줍은 인사, 예전과 같은 미소를 지으며 잘 지냈냐는 얘길 꺼내기가 멋쩍어져 버린 흰 머리. 이제 더는 돌아갈 곳이 없어. 고향 같았던 서로에게 기대 하루 종일 옛날 얘길 나눠도 지루하지 않은 시간들. 그땐 참 우리 너무 순수했는데 아직도 이 기타를 치고 있단 게 그나마 참 다행인 거야. 누구에게 물어도 답은 없어. 어느새 자란 우리의 몫이지. 대답 없이 메아리 뿐이래도 노래는 울려 퍼질 텐데. 그땐 참 이상하게 신났었는데 아직도 그대로인 너를 보는 게 나에겐 행운인 거야.
반갑습니다. 재주소년입니다.